야, 너네 최근에 이 드라마 소식 들었냐? 제목부터 충격적인 내가 사랑하는 초등학생. 결국 제작 전면 백지화됐대. 이 웹툰 여교사랑 초등학생의 연애 감정을 다룬다고 해서 연재 당시부터 소아성애, 그루밍 범죄 미화 논란이 엄청났거든. 근데 이걸 드라마로 만든다고 발표하면서 난리가 난 거야. 특히 교사 단체들이 들고 일어났어. 이건 명백한 그루밍 범죄 미화다. 교사의 명예를 실추시키고 학생들을 성적 대상화하는 시도다 하면서 강력하게 반발했지. 교사는 학생이랑 연애 감정 나누는 사이가 아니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다고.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에서는 웹툰 장면을 실사 드라마로 만들면 파급력이 너무 크다면서 성인 교사랑 초등학생 사이의 설렘 같은 장면이 연애 감정으로 오해되거나 미화될 수 있다고 경고했어. 이건 교육 현장을 왜곡하고 학생 안전을 위협하는 일이라는 거지. 결국 논란이 너무 커지니까 네이버 웹툰, 카카오페이지 같은 주요 플랫폼들이 이 웹툰 서비스를 중단했어. 문제의 여지가 있다는 이용자 의견 때문이라고 해. 그리고 오늘 드라마 제작사인 메타뉴라인도 결국 제작을 포기한다고 공식 발표했어. 사회적 우려를 진지하게 받아들인다. 앞으로 건강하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만들겠다고 밝혔네. 이런 민감한 소재의 콘텐츠, 너네는 어떻게 생각해? 창작의 자유는 어디까지 허용되어야 할까? 댓글로 의견 남겨줘.